선생님, 개인전 축하드립니다.
예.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김종영 미술관에서 정말 드물게 한국의 가장 인상적인 그런 얼굴을 그리는 작가인 우리 권순철 선생님을 초대한 것을 정말 저는 영광스럽게 생각을 하고, 근데 선생님 어떻게 사람의 얼굴을 이렇게 그리시게 되었는지요?
네, 네. 음, 네. 음, 예. 예. 젊을 때 이제 학교 다니고 이럴 때 우리 한국적인 것을 찾자고 그런 문화운동이 있었습니다. 그럴 때 대학교 젊을 때 제가 이제 저는 어떤 방향으로 어떤 작업을 할까 이렇게 고민하고 할 때 우리 한국인의 얼굴의 특징이나 한국의 얼굴의 매체의 역사라든가 또 우리 한국인의 아름다움 이런 거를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얼굴을 중점적으로 한번 해보겠다 해서 하게 됐습니다. 네.
근데 선생님 이제 오랫동안 또 파리에서 한 30여 년 계셨네요.
네, 30년 좀 넘었죠. 네, 네.
그런데 그쪽에 가면 또 많은 작가들이 서양의 문화에 익숙해져서 서양 사람들 얼굴을 그리기도 하고 한국인의 얼굴이라든가 초상 이런 걸 많이 잊기도 하는데, 선생님은 거기서 오랫동안 계시면서도 선생님 고유한 어떤 한국인의 얼굴이라든가 인상이라든가 이 인물에 끝까지 아주 성공적으로 작업을 가장 이상적으로 잘 해놓은 작가라고 보거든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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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젊을 때 이제 마음먹은 그거를 이제 우리 한국인의 얼굴의 아름다움 이런 걸 공부를 해가지고 연구를 해서 좋은 작업을 해서 우리 한국인의 아름다움이나 또 한국인의 어떤 역사가 배인 얼굴, 한국인의 어떤 그 고난을 이겨낸 그런 그 높은 정신 이런 거를 세계에 보여주고 싶다는 생각을 하고 파리도 가고 했기 때문에 파리 가서도 한국에서 스케치를 한 거 이런 걸 다 가져가서 작업은 꼭 한국 사람들을 많이 했습니다. 그 불란서 외국 애들도 조금은 했지만은 주 작업은 제가 한국을 보여주고 있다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도 계속 하고 있고 지금도 이제 서울에 가끔 오고 또 틈틈이 시간 되는 대로 이게 모델을 찾아다닙니다. 또 시장이나 뭐 서울역이나 무슨 고속터미널이나 이런 사람 많이 모이는 데 가서 제가 좋아하는 모델들, 우리 한국인의 노인들, 특히 노인의 이제 얼굴이 뭐 많이 새겨져 있어요. 역사가 이런 게. 그래서 그런 걸 찾아다녀서 그걸 스케치해가지고 가서 파리 가서 하고 여기서도 하고 지금도 계속하고 있습니다.
근데 선생님 작품의 얼굴에는 뭐 약간 밝은 모습도 있지만 정말 한국인의 약간 애달프고 약간 척박하고 고민이 많은 그런 얼굴들이 참 많이 등장을 하는데,
네네. 예. 얼굴을 처음 시작할 때부터 그렇고 우리 한국인의 얼굴에서 역사나 이런 게 많이 새겨지고 또 우리의 좋은 미덕이나 이런 게 새겨진 얼굴들이 어떤 거냐면 농촌이나 도시나 아주 열심히 일하고, 예? 또 가난하고 힘들지만은 정직하게 살고 또 뭐 서로 이웃 간에 화목하면 이렇게 그런 또 어른들 말씀 잘 이렇게 잘 이렇게 체득해서 우리의 유교적인 그런 것도 가지고 계시고 그리고 꿋꿋하게 살아온 사람들, 한국에 어렵고 힘들지만 이렇게 열심히 살아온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이게 그런 어떤 것이 정신이 배인 얼굴을 찾기 때문에 자연적 좀 이렇게 너무 이렇게 얼굴이 뭐 잘생기고 뭐 부드럽고 막 이렇게 이게 뭐 부유하고 이런 사람들보다도 어렵고 힘든 사람들을 찾게 돼요. 그래서 그런 얼굴이 오히려 좋은 게 있거든요. 그래서 자꾸 작품 좀 그래 됩니다. 네.
그리고 선생님 또 주목할 만한 것은 풍경 같은 데서도 보면은 약간은 애잔하고 약간 거칠고 그렇지만 약간 어딘가 모르게 이렇게 슬픈 듯한 그런 것들이 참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럼요. 예, 예. 그것도 마찬가지. 제가 이제 어린 시절에도 어렵게 살았고, 그리고 지금도 뭐 많이 이렇게 나라가 좀 좋아졌다, 아파트 많이 들어오고 했지만은 어려운 사람들은 지금도 많이 어렵거든요. 그리고 옛날에 정말 어려웠어요. 그래서 어려우면서 이렇게 농촌이나 이런 데서 이렇게 어려운 데를 이렇게 조그만 집이라도 지어서 같이 살아, 옹기종기 살아가고 이런 모습이 참 좋거든요. 어려우면서 같이 잘 이렇게 화목하게 살고 이런 걸 좋아해서 이제 그런 걸 찾게 됩니다. 그래서 좀 너무 뭐 아파트 번쩍번쩍한 데서 아무 뭐가 보이질 않아요.
이렇게 뭐 역사적으로도 보고 저는 뭐 선생님 작품을 파리에 가기 전서부터 뵀었고 또 거기에서 뵀었는데 보면은 한국인의 가장 본질적인 모습, 한국인의 진정한 의미의 어떤 초상 이런 것들이 참 많이 보이고 풍경도 그런데 이제 작품도 선생님 사실 많이 제작을 하셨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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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잘 기억을 안 납니다. 그냥 하여튼 그냥 유화만 한 것도 한 몇천 점은 될 거예요. 스케치나 이런 종이 한 건 만 점 몇만 들어갈 거고, 유화도 지금 한 몇천 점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저기 드로잉이라든가 뭐 천에다 한 거 아주 좀 눈에 확 띄는 작품들이 많던데 이제는 이제 뽕피두 센터 같은 데에서 스님 뭐 개인전을 한번 이렇게 열어주고 뭐 이렇게 해야 되지 않을까요?
예. 예, 예. 음, 음. 아이고, 무슨 말. <laughs> 그건 이제 제가 그때 현장에서 보기 알지만은 그렇게 간단하지 않습니다. 이제 그 사람들하고 이렇게 그런 얘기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네.
상당히 도 좋아야 되고 또 어떤 여러 가지 행정적인 거나 뭐 이렇게 뭐 자본적인 거 받침이 돼야 되거든요. 좋은 계기가 되면 또 될 거고, 예, 우선 작품의 질을 높여놔야 되거든요. 작품이 좋은 작품을 해, 이게.
저는 선생님 뭐 작품에 프랑스의 어떤 유명한 작가에 비해서 하나도 어떤 떨어지지 않는다고 보거든요. 근데 그럼 혹시 뭐 선생님은 뭐 경남에서도 그런 미술관이라든가 이런 걸 한번 참 검토해 볼 수도 있는데, 저 예.
예. 저는 고향이라서 그 마음으로 봉사를 하고 싶은데 그런 것도 기회가 돼야 되고요.
어.
네, 네. 그래서 어디나 이제 저는 그림이 좋은 그림을 못해서 그런데 좀 좋은 그림을 그리면 좀 조용한 그런 데 가서 그런 데도 하나 해놔서 주변 사람들이 볼 수 있게 그런 걸 하고 싶긴 합니다. 네, 네.
저는 내가 볼 때 선생님 작품을 옛날에 제가 그런 글을 쓴 적도 있는데 한국의 세잔느 같은 작가라고 보거든요.
아유,
앞으로 선생님 혹시 어떤 계획들이 또 있으신가요, 이제?
아유, 지금도 뭐 그림 보면 제가 그림 보면 항상 불만이 많고 땅 같은 건 모자란 것 같고 아주 기본이 모자란 것 같아서 근데 자꾸 하다 보면 조금씩 나아지니까 앞으로 얼마나 할지 모르지만 계속 완벽성으로 가도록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모든 예술가들이 작품을 다 해놓고 나면요, 그 어느 것도 마음에 안 들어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것이 예술가의 어떤 속성이고 작품의 그 격이니까 참 지금까지 해온 것을 그대로 좀 더 승화시켜서 하면은 저는 꼭 선생님만은 아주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비평가로서 확신을 하거든요.
그럼요. 네. 네, 네. 네, 네. 네. 예. 네. 예. 아이고, 예, 감사합니다. 네, 네.
그러면 혹시 이제 뭐 어떤 다른 계획 같은 건 혹시 있으신가요?
이제 큰 건 없습니다. 이건 없고, 제가 이제 한국에서 벌써 나이도 들고 좀 이제 지명도도 있어가지고 이렇게 좋은 말씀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제가 애초에 파리나 이런 데 갔을 때도 그쪽 화단이나 서구 미국이나 이렇게 그 화단들하고 한번 이렇게 경쟁을 하려고 그 사람들 좀 이렇게 더 좋은 걸 해서 그 사람들이 좀 이기는 그런 작가가 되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가서 노력을 했는데 아직도 30년 지나도 아직 그쪽에서는 큰 일을 한 게 없어요. 앞으로 좀 더 하려고 그럽니다.
아, 그래도 내가 볼 때 선생님이 해놓은 작업도 많고 그러니까 그쪽에서도 다시 또 재평가를 할 그런 기회가 저는 꼭 있을 거라고.
예. 그럼요.
그렇죠. 꼭.
또 알아본 사람이 있고 그래가지고 또 좋은 기회가 생기고 하니까 제가 그럼 이제 해외로 좀 많이 한 5, 6년 서울에 많이 있어가지고 제가 어머니 때문에 그랬는데 이제 다시 또 조금 해외 일을 좀 하려고 그럽니다.
예.
네, 네.
저는 선생님이 정말 프랑스 화단에서도 세계 화단에서도 다시 좀 권순철 선생님의 어떤 작품과 예술성에 진지한 평가를 좀 내려가지고 퐁피두 센터 같은 데서 이응로 선생님이 제일 먼저였고 그 다음에 방혜자 선생님이었고 저는 그 다음에 우리 권순철 선생님 차례가 아닐까 저는 그렇게 기대를 해보고 또 그런 것을 응원을 하겠습니다, 선생님.
네, 네. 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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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이고, 무슨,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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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감사합니다.
예.
<laughs> 네, 네. 네.